니까 전화하셔가지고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리가 많이 좁습니다. 좁았더니 에어컨을 풀 가동하고 있는데 아주 좀 날씨 <laughs> 좀 덥게 느껴지는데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그러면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우선 지금 우리 재건축 추진준비위원회는 재건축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만들어진 단체고요. 저희가 아파트 재건축 하다 보면 안전진단 이런 말 들어보셨죠? 네. 안전진단이라는 게 우리 아파트가 조금 살기 불편한 점이 얼마나 객관적으로 점수가 어떻게 되나, 그리고 건물이 오래되다 보면은 최근에 정전 겪으셨죠? 정전도 겪으시고 배수관 터져가지고 온수도 계속 안 나와가지고 고생하시고, 저는 온수기 설치해가지고 다행히 뭐 온수는 계속 썼는데 주민분들이 온수 뭐 고쳤다고 하는데 왜 또 계속 녹물 나오냐 걱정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안에 지금 요즘에 나오는 배관들은 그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녹물 같은 게 좀 덜한데, 옛날 아파트는 쇠로 돼 있어서 이 건물 내에 있는 배관이 부식돼 있기 때문에 밑에서 암만 고쳐도 녹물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나올 겁니다. 결국 재건축을 하지 않으면은 그 녹물과는 계속 한 가족처럼 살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이사 와서 이제 보니까 우리 아파트에 이 개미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아주 바퀴벌레 친구도 있고, 세스코를 불렀더니 이게 전체 아파트가 개미집화가 돼 있어서 이 잡을 수가 없다. <laughs> 결국 답은 재건축이다. 재건축을 뭔가 계속 해야 된다는 것처럼 이야기해서 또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있을 것 같아요. 내 나이가 지금 뭐 70인데 언제 새 아파트 만든다냐, 그 몇십 년 걸린다던데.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우리 주민들이 힘만 합쳐서 빨리빨리 동의하고 빨리 모여가지고 빨리 결정을 내리면은 그 기간이 아주 단축됩니다. 서울시에서 요즘에 뭐 신통하게 뭐 한다 해서 신통기획 이런 거 하잖아요. 신속통합기획이라고. 그게 결국에 결정하는 그거를 서울시가 좀 빨리빨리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건데, 우리 주민들이 합치면 그 신속통합기획 우리도 추진할 수도 있는 거고, 추진하지 않더라도 그거보다 더 빨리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결국에 주민들이 얼마나 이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고, 이게 내한테 손해가 아니라 이득이 되고, 또 무엇보다도 내 손자, 손녀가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놀러 왔을 때, 아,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 집 갔더니 너무 좋다고, 나 할머니랑 살고 싶어요, 이런 말이 나오는 아파트 단지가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지금 저희 추진위원회는 여러분들 가끔 또 오해하시더라고요. 뭐 업자들 아니냐. 저희 다 우리 단지에 살고 있는 소유주들로 이루어진 단체입니다. 지금 저희가 정식적으로 조합을 설립하게 되면 나중에 우리 단지, 우리 아파트 사업을 이제 도와줄 전문 기업이나 전문 업체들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이제 삼성, 현대 이런 시공사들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뭐 정비업체나 이런 것들은 좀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기업들이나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야 될 시기도 오겠지만은 지금은 아직 그런 단계는 아니고요. 전부 저희 주민들로 이루어진 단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개인의 사익을 바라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고 오히려 저희가 다달이 저희가 돈을 내가지고 현수막 이런 건 전부 다 뭐 지금 도와주시는 주민분들 그리고 저희의 회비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인물 다 받으셨죠? 네. 저희 추진위원회는 저 장기용 위원장을 비롯해가지고 얼마 전까지 위원장을 맡았던 우리 김봄신의 부위원장 그리고 약 열대 분의 추진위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30대로 이루어져 있고 단지 이사 보니까 그래도 우리 막내들은 우리가 나서서 해야겠다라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최근에 이제 추가 모집을 통해서 여기 입주 때부터 그러니까 임대 전환하기 전부터 사셔가지고 분양 전환해서 사셨던 어르신까지 몇 분을 모셔가지고 고견도 듣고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재건축 사업이라는 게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헌집을 허물고 새 집을 짓는 과정입니다. 페이지를 보시면은 세 번째 장을 한번 보실까요? 최근에 정부에서 재건축 규제 완화를 하고 있다, 이런 기사도 많이 보셨을 거고 소식도 들으셨을 겁니다. 그전에는 이제 이 재건축 사업이라는 게 너무 부정부패도 많고 그 과정에서 또 집값도 많이 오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그런 안전진단 이런 것들 좀 규제하면서 조금 사업이 못 가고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서울에 아파트가 엄청 많다고 생각되시겠지만은 전체 주택 가운데 58%만 아파트입니다. 근데 그 58% 가운데 지금 20% 정도가 30년이 넘는 단지입니다. 15년까지 확장을 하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아파트가 노후 아파트인 거죠. 그러니까 이 아파트들을 새 아파트로 만들어줘야 경기권, 우리는 지금 다행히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경기권까지 밀려난 우리의 자식들, 우리의 조카들, 그리고 저의 친구들, 이런 사람들도 서울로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사람들이 계속 대기 수요를 했기 때문에 서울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 집값이라는 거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 집값이 어차피 올라갈 거라면은 충분한 공급을 해서 조금 교통에 드는 이런 비용들을 줄여야 된다. 이런 인식들이 정부 차원에서 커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안전진단, 우리 단지가 살만한 단지고, 뭐 물론 아직 저도 뭐 사는데 불편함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실거주를 하고 있고, 뭐 도배 정도 하니까 도배하고 화장실 좀 고치고 하니까 뭐 쾌적하더라고요. 하지만은 이제 이게 또 재건축 사업이라는 게 10년 정도 걸린 사업이기 때문에 또 10년 뒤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저희 매일 보면은 주차하느라고 엄청 고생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을 빨리 해결해야 된다. 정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진단에 대해서 좀 더 완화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전진단을 신청을 하면은 통과되는 데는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바로 길 건너에 18단지가 거기도 좀 튼튼하게 잘 지었어요. 우리 단지도 튼튼하게 잘 지었더라고요. 저도 이사 오는데 보니까 가끔 저 취재하다 보면은 건물이 막 이제 인사하는 단지 있어요. 이렇게 숙이는 단지들이 있어요. 그런 단지들은 시급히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우리 단지는 그래도 좀 요즘에 그 붕괴돼가지고 순살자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래도 뼈대는 좀 튼튼한 모양인지 곧게 서 있는데, 그래도 그 안에 지금 부식되고 배관 부식되고 또 콘크리트 또 떨어져 나오고, 최근에 방수공사 업체 한 업체한테 우리가 뒤통수를 맞아가지고, 그죠? 15층 주민분들 특히 고생 많으신데 막 물도 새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재건축을 하지 않으면은 그런 것들이 나중에 시멘트에 계속 스며들고 있거든요. 이게 밑에 층까지 들어가서 시멘트가 갈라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하려면은 안전진단부터 받아놔야겠죠. 안전진단을 받고 난 뒤에, 그리고 그래도 좀 살만하면 조금 더 기다려도 됩니다. 근데 지금 자재비, 인건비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노가다 판에 가면은 인력이 부족해서 구할 수가 없어요. 다 중국인들이고 다 동남아 사람들 거의 쓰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조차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들어와서 인력이 모자라고 돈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우리가 재건축 사업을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비용은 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추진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보실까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추진위원장이라고 이제 하고 저번에 이제 설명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 분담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여기 쉽게 말해서 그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혼까지 깔아서 샀다 그러잖아요. 제가 특례보금자리론이라는 정책 들어보셨을 거예요. 80%까지 대출해주는 그 80%까지 대출해주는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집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80%가 은행 거예요. <laughs> 20%만 제 돈인데 그러면 그 상황에서 또 분담금까지 나오면은 죽을 맛일 거죠, 그죠? 하지만 이 분담금이라는 것도 허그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택도시보증공사라고 준정부기관입니다. 그 허그에서 대출이 나옵니다. 일정 수준까지 한 70%가 나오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조금 내야 되는데 이 내는 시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여기 건설사분이 오신 걸로 알고 막혀가지고 저 뒤로 나가신 것 같은데 오늘 뭐 DLENC랑 몇 군데 건설사에서 오셨어요. 이 건설사들이 어차피 자기들 돈으로 공사 짓고 나중에 공사비를 받는 구조잖아요. 그 분담금이라는 건 그 공사비를 우리가 분담해서 낸다고 해서 분담금인 겁니다. 그 분담금을 언제 내고 어떤 방식으로 내느냐 이런 걸 제한하게 되고 우리 단지에 유리한 방식으로 제한해주는 건설사를 채택하면 되는 겁니다. 뭐 분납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입주 시에 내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우리 단지가 뭐 작은 단지는 아니기 때문에 건설사 너희들이 이 단지 와서 공사비 벌고 싶으면 좋은 제안을 해라. 그런 식으로 우리가 건설사랑 또 이야기를 하고 건설사들이 그런 제안을 하도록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70% 정도 나오면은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분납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뭐 그래도 나는 부담이 된다. 난 100만 원도 없다. 근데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재건축 사업 하면은 저희가 용적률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땅이 있잖아요. 이 땅을 100으로 쳤을 때 이 두 개 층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200이죠. 그죠? 그리고 세 개 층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300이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전체 땅 위에 빈 땅 없이 다 지었다고 했을 때. 근데 우리는 지금 150%입니다. 근데 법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기부 체납 이런 걸 해야 되지만은 300%까지 가능한 3종 주거 지역에 해당하는 땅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배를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두 배를 올리는 과정에서 여기 이제 제가 두 개 비교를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그대로 15평, 17평, 전 21평 사는데 21평 난 그대로 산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금액은 제가 정확한 금액은 아닙니다. 뭐 저희가 지금 최근에 우리 단지 정도 규모 되면은 공사비가 한 7천억 정도 나올 거예요. 그거를 그러면은 뭐 분담하고 일반 분양 했을 때 한 분담금이 여러분 개인당 2천만 원, 3천만 원 나올 겁니다. 그럼 뭐 달라지는 거는 뭐 일반 분양자들이 조금 이제 59, 5984 옛날로 치면 28평, 32평을 우리가 팔고 우리 원주민들이 작은 집에 그대로 사는 거죠. 그리고 지하주차장 생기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한 3천만 원, 4천만 원 정도 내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 더 넓힌다. 15평 사는 분들이 17평, 18평, 17평 사는 분들이 19평, 21평, 21평 사는 분들이 26평 하면 분담금이 한 3억 정도 나올 겁니다. 2억 후반대 3억 정도 나올 거고, 그거 필요 없고 난 일반 분양, 우리는 일반 분양 안 하고 다 84, 59로 받겠다. 그러면 한 4억 정도 나올 겁니다.
근데 선생님, 용적률이 지금 저희가 150%면 300%로 가면 지금 두 배잖아요.
자, 네. 네네. 네네.
근데도 저희가 분담금이 그렇게 나오나요?
당연하죠.
왜요?
지금 지하 주차장 없잖아요.
네.
지하 이 땅 파는 공사비가 당연히 만만치 않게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가끔 생각하시는 게 용적률 낮으면은 분담금 안 나오던데, 그거는 땅값이 비싼 강남의 이야기입니다. 공사는 강남에서 공사하나 여기 공사하나 똑같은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땅 파고 똑같은 레미콘 가져와서 들이붓잖아요. 그죠? 그럼 공사비는 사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강남은 공사비도 더 비싸게 받습니다. 자기도 뭐 마감재 이런 이야기 하는데 사실 그 마감재도 그렇게 가격 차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가격 차이를 더 크게 받으니까 강남에서는, 근데 그거를 용적률 낮은 땅에서 그 단지에서는 일반 분양을 얼마에 팝니까? 강남에 얼마에 팔죠? 15억, 17억 이렇게 팔죠. 20억. 분양가 상한제 이제 없어졌으니까 강남 3구는 여전히 지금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만은 그 옆에 마포 정도만 가도 엄청나게 분양가가 높아졌습니다. 그런 분양가로 100채, 200채를 파니까 공사비가 다 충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단지는 도봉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강남구 땅값 비싼 평당 1억 하는 강남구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3천만 원 이야기했을 때 우리 원주민들이 집이 하나도 안 넓어진다. 그러면 한 500가구에서 600가구 일반 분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1인당 한 10억씩 받는다 치면은 5천억 정도 되잖아요. 그죠? 나머지 2천억 우리 나눠서 내면은 뭐 대충 가격이 나온다는 거죠.
예, 지금 500%로 지금 상향 조정한다고 그랬잖아요. 오세훈 시장이. 저기 정부에서 역세권은.
아, 네네네. 네네.
근데 500%를 했을 때에도
역세권 사업은 일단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나중에 발표해서
재개발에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재개발은 이건 법적으로 들어가면 복잡해지는데 쉽게 말해서 빌라 주택 밀집되어 있는 지역을 허물고 다시 짓는 게 재개발이고, 재건축은 우리처럼 아파트를 허물고 새로 짓는 걸 재건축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아, 그래? 근데 3동
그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적용이 되고, 그 재건축에도 그걸 적용하겠다고 하는 게 최근에 지금 이제 국회에 계류 중이죠. 신도시 특별법, 노후도시 특별법이라고 하죠. 지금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라는 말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고 있는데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이고, 그게 또 될라 그러면은 또 여러 가지 또 절차들이 필요합니다. 물론 제가 기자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면은 적극적으로 추진할 거고, 그거는 개별 단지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도봉구 전체 단지들이 모두 합쳐서 가야 되는 겁니다. 도봉구청에서도 아이디어를 내야 되고, 도봉구청에서 전문가를 채용을 해서 그 전문가가 계획을 짜가지고 이 도시를 쉽게 말해서 다시 신도시로 하나 만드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단지에 500% 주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중요도나 그런 사업 속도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단지는 500% 주고 어떤 단지는 400% 주고 300% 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단지는 500% 받을 거다라고 자신할 수 없는 거죠. 물론 제가 기자니까 받는 방법들 여러 가지 찾아가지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그건 순차적으로 또 한다고 돼 있어요. 지금 보면은 그러면 지금 우리 도봉구 전체 단지 내에서 우리가 1번 되면 제일 좋겠지만은 그래서 제일 뒤로 밀려가지고 17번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 30년, 40년 뒤에 재건축을 시작을 하게 되는 <laughs> 거죠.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물론 뭐 하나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저희가 다 모든 걸 열어놓고 할 거고, 아직까지 그런 것들을 세우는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물론 제가 미리미리 전문가들 분들한테 지금 자문을 구해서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보고는 있어요. 저희는 또 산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지금 서울시 내에 지금 녹지를 또 기부 체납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산에 둘러싸인 단지에서 무슨 녹지를 30%나 기부 체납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다 했는데 법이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또 푸는 방법은 공공재건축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공공재건축을 하면 LH랑 같이 하는 건데, 그럼 LH가 하다 보면은 지금 안 그래도 LH에 대한 <laughs> 신뢰가 좀 낮고 그런 상황에서 또 품질이나 이런 것들도 고민해봐야 되는 거고요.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주민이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이 가장 이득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3천만 원 이제 그럼 3천만 원이 그래도 낫지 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전히 15평, 17평, 21평 살게 되는데 새 아파트 21평짜리 잘안 팔 수 있습니다. 17평 안 팔립니다. 한탑이 수유빌에 보셨죠? 안 팔리니까 나라에 사주잖아요. 우리는 나라에 또 팔 수도 없어요, 사실. 진짜 우리 개인 소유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안 팔리는 15평, 17평 뭐 새 아파트니까 만족한다. 그렇게 갈 거냐? 아니면 지금 제가 4억 5천 정도의 매매를 해서 들어왔는데 뭐 진짜로 과감하게 우리가 해가지고 한 4억 정도 내고 84, 32평, 33평, 34평을 받았다. 그러면은 4억 5천 더하기 4억 하면 8억 5천이지 않습니까? 지금 포레나 노원이 집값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저번 7월에 전용 84가 10억에 거래됐습니다. 그럼 어차피 저는 1억 5천 이득인 거예요. 그죠? 그리고 집값이 지금 다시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기사 보셨을 겁니다. 예전 정부에서 규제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택 공급이 내년부터 바로 다시 떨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3기 신도시도 입주하려면은 아직 7, 8년이 남았어요. 그 기간 동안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전세가가 오를 겁니다. 그리고 전세가가 오르면 당연히 매매가도 받쳐지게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중에 생각해 보시고 나는 뭐 분담금 좀 부담스럽고 중간에 집을 팔겠다. 그러면 프리미엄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리미엄 받고 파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민들이 손해를 볼 일은 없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기존 용적률 150%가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좋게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강남만큼 뭐 공짜로 오히려 우리가 돈을 토해내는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에 해당할 정도로 땅값이 비싼 곳은 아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중에 나는 손주 손녀도 없고 독거노인이라 가지고 15평